어, 제가 제주도에 있는데 지금 뭐 제가 뭐 부정선거 예, 감시하는 거 지금 이제 회의를 듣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는 아직도 늦지 않았잖아요. 그렇죠? 예? 우리 국민이 투표한 예, 어, 그분들이 뭐 나라를 어, 또 도정을 살펴야 되는 건데 이거 보면은 저희들 그 도장 찍는 거 있잖아요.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, 그 사람 인자 돼가지고 도장 찍는 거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막 저 다른 사람들이 찍어가지고 그 넣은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을 지금 바꾸면 되는데 지금 안 늦었잖아요. 예. 근데 이것을 갖다 회의해가지고 감시해가면서 다른 사람 의심해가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도대체. 아니 지금 저희들 저 주민등록상에 저 행정복지 가면 이거 저 지문 있잖아요. 지문으로 해가지고 선거할 때 이렇게 하면은 그 확실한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지금 저 국회 오늘 제가 보니까 국회의장 뭐 박병석 어? 국회의장님하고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국회의원분들하고 청와대에서 그 저 국회의사당에서 오늘 뭐 회의하시고 뭐 하신 것 같은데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요, 예? 지금 누가 됐든, 예? 지금 그 부정선거 때문에 지금 난리 나가지고 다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, 응? 어린아이도 알고 있고 어르신들도 다 알고 있는데 지금 뭐들 하십니까 도대체? 예? 영감님들 국회의사당에서 지금 그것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결정해가지고 유월 일일 날 그 지방선거하는 거 지문으로 갖다 찍으면 되는 것을 우리 이거 지문 있잖아요. 이거 이거 예? 그거 사람 인자 해가지고 저 작업해가지고 바꿔가지고 지금 도장 찍어가지고 한 거, 어? 지금 내가 그 저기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것들이에요 영감님들 지금 나라를 다스리면서 그 저 청와대 그 뭐, 어? 배지고 금배지 차면서 뭐 하셔요 지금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는데 국민들이 오죽하면은 부정선거 감시단 전국에 난리 나가지고 지금 어? 내가 회의 가만히 듣고 있어 보니까 아주들 기가 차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이거 지금 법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지금 유월 일일 날 못 들어하시는 거예요 도대체? 어? 국민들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자기들끼리 그냥 표장사하고 어? 자리장사하고들 뭐, 뭐들 하십니까 영감님들? 어? 내 어디 가는지 다 감찰을 하고 있지만은 영감님들이 뭐 경찰청에도 감, 감시하고 계시고 어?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아, 이 지문 이거 저 지문인식 경찰에서 저 하면 이거 다 범죄자다라면 이거 하고 있잖아요. 주민록상에도 이게 지문으로 하고 있는데 지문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사람 이 지문으로는 다 모든 식별은 이 지문으로 해야지 무슨 이 도장을 찍어가지고 뭐 남의 걸로 합니까? 빨리 요번에 유월 일일 날 선거를 할 때 대한민국 국민 모두 원하는 것이 부정선거가 없이 어? 저희들이 진짜 원하는 사람이 도정을 살필 수 있도록 이것을 빨리 국회에서 결정을 하셔가지고 이 지문으로 찍을 수 있게, 왜 남의 걸 그 사람 인자인 걸 그걸 도장을 어? 바꿔치기 해가지고 자기가 누가 투표했는지 모르게, 그러면 나중에 작업 다 찾아보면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어? 이거 이거 지문 각자 전체 지구에 있는 사람마다 이 지문이 다 틀려요. 에? 갖고 태어났잖아. 이걸로 해야지 뭘로 합니까 도대체. 황교안 영감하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. 또 그거 가가지고서 어? 무료봉사하고 응? 잠 안 자면서 그거 하려고 지금 부정선거 감시단 모아가지고 지금 어? 지문으로 할 수 있게 유월 일일 날 해, 해놓으십시오. 어? 윤석열 대통령님, 국회의장 박병석, 병석이 형님, 그 내 외가 집안이지만은 병석이 형님도 해가지고 좀 바꿔놔요. 못 들어하셔요 도대체. 내가 오죽 예, 웬만하면 내가 저 정치에 대해서 관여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들 너무하신 거 아니야 영감님들? 국민들 진짜 너무 힘들어. 어? 조상님들이 난리 났어. 국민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지금? 어? 다들 저 사분 오열 돼가지고 이거 지문으로 할 수 있게 좀 바꿔놓으셔요. 우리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에? 영감님들? 예. 내가 여기까지만 하고 표장사 그만들 하셔 영감님들. 아유 진짜 너무들 하네. 어?